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모든 순서쌍 개수를 구하래요. 모두 짝수고 곱했더니 얘래요. 그러면은 얘를 곱의 형태로 분리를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. 그럼 소인수분해 시키면 2 곱하기 5고 거기 5제곱이고 그럼 2의 5제곱 곱하기 5의 5제곱이잖아요. 얘네들이 다 자연수니까 지금 2가 이렇게 5번 곱해져 있는 건데 그걸 나누어 갖고 5도 5번 곱해져 있는 거를 우리가 나누어 주면 되는 거죠. 되나요? 그럼 이 ABC는 2랑 5로만 이루어진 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A가 2의 x1제곱 5의 y1제곱 이렇게 생각하고 B는 2의 x2제곱 5의 y2제곱, C는 2의 x3제곱 5의 y3제곱을 생각하면은 얘를 다 곱하면 이런 식이잖아요. 지금 2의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그리고 5의 y1, y2, y3 얘가 2의 5제곱 곱하기 5의 5제곱이다 할 수 있는 거죠. 아, 결국 얘가 얘고 얘가 얘인 경우의 수만큼 순서쌍이 나오게 된다 이 말이겠죠. 그러면은 x1 더하기 x2 더하기 x3이 5고 y1 더하기 y2 더하기 y3이 5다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건 중복조합이잖아요. 자연수의 조합이고요. 그런데 모두 짝수니까 적어도 얘는 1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는 거죠. 1의 단위가 있어야 2가 한 번은 곱해져 짝수니까요. 그럼 여기에 1씩 주고 중복조합 하는 거죠. 그럼 이렇게 1, 1, 1 주고 나면 이제 남은 2를 여기에 배분하는 거잖아요. 그럼 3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두 번 채워주면 되는 거고 얘는 조건이 없죠. 그냥 중복조합이죠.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5개 뽑는 경우의 수 3H5, 그냥 이게 정답인 거죠. 그럼 계산하면은 4C2, 얘는 7C5, 6 곱하기 21이네요. 정답이 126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